어떻게 줘?
물 입에다, 그렇게 해가지고 입에다가 살짝 넣어봐.
손톱에다가?
응.
어이?
응? 먹어?
나 심장 안 뛰는 것 같은데?
아니야, 눈 꿈뻑꿈뻑거려. 응, 그렇지, 그렇지.
됐다. 어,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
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앙.
어, 입 벌리고 있었는데 이제 다 물었다.
오케이, 오케이.
어, 또 벌렸다. 응. 응.
아. 오케이, 오케이. 삼키는 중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
아. 아.
응, 꿀떡꿀떡 한다.
어, 살았다. 냠냠 하는 거 맞지?
어, 꿀떡꿀떡 하는 것 같아. 어. 입이 메말라 있었는데 이제 좀 적시네. 좀 너무 많이 많이 주지 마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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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응. 어, 운다. 깨깨깨깨 거린다.
이제 좀 소리 나?
어.
이제 입이 좀 이제 목 축이져가지고.
어? 아, 한다, 한다.
어, 이제 좀 움직인다.
움직인다.
괜찮아? 마지막 힘 쓰는 것 같다, 야. 아가 힘내라. 어떻게 하다가. 아유, 힘이 없네. 물을 먹여도.
카메라 끌 때만 이래, 얘. 또 걸으면. 걸어? 내가 다시 한번 집어봐. 집어봐.
산 거지?
이제 조금씩 살아나는 것 같다. 조심히 저기 안에다가 안쪽으로 들여보내.
어이.
안쪽으로, 안쪽으로.
아, 들어가. 다
저 안쪽으로. 그래야 고양이들이 들어가? 아가, 저쪽으로. 저쪽으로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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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살았다.
오! 오! 오. 됐다, 됐다, 됐다. 야, 근데 이거 너무 잘 보이는데, 고양이들한테?
이거
안으로 들어가야 돼.
하지 마.
들어간다.